매일 아침 책 읽기로 하루를 시작하는 행복습관, 미라클 독서입니다. 오늘 함께 읽어볼 책은 삼십 대 맞벌이 부부의 삼십억 부동산 재테크. 밀레니얼 세대의 맞벌이 부부는 어떻게 재테크를 할까? 돈은 부부가 함께 할수록 빨리 불어난다. 홍사장 김여사 지음, 델피노에서 펴낸 책입니다. 먼저 지은이님 소개부터 읽어볼게요. 지은이, 홍사장, 김여사. 평범한 밀레니얼 세대의 맞벌이 부부. 주변에 흔한 다른 부부들과 크게 다른 점은 없다. 직장에 다니고 아이를 키우며 육아와 학업을 고민하고 주말에 나들이를 기다리는 한 가정의 일원일 뿐이다. 그렇다고 흔한 부부들의 일상을 이야기하려는 것은 아니다. 같은 맞벌이를 하더라도 누구는 하루하루 버티며 돈을 쫓고 살지만 또 다른 누구는 하루하루 성장하며 자산을 늘리고 산다. 왜 그럴까? 이 차이점에 대해서 우리 부부가 깊이 고민하고 함께 헤쳐나가며 배운 것을 이 책에 담았다. 우리 부부는 신혼을 오피스텔 월세살이로 시작했지만 현재 기준으로 순자산 삼십억 원을 달성했다. 부부의 경제관념이 일치하게 되면서 자산이 늘어나는 속도가 급격하게 빨라진 덕분이다. 우리가 활용한 재테크는 부동산이지만 부동산 투자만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다. 한평생 함께해야 할 부부에게 필요한 재테크 마인드와 함께 목표를 달성하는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주기 위해 진심을 담았다. 프롤로그. 신랑 홍사장, 신부 김여사. 지난 이천십일 년 십이월에 양가 부모와 일가 친척, 친구들이 모인 가운데 우리 두 사람은 결혼식을 올렸다. 결혼할 당시 아내와 나는 양가의 경제적인 도움을 받지 못했다. 혼수는 물론이고 신혼집을 마련한 것까지 우리 손으로 했다. 우리의 첫 보금자리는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 이십만 원짜리 오피스텔이었다. 우리와 비슷한 시기에 결혼한 친구는 부모의 도움으로 마련한 아파트에서 신혼을 시작했다. 그 친구와 비교하면 우리의 출발은 초라했다. 오피스텔에 마련한 신혼집이 너무 작아 친구들을 초대할 엄두가 나지 않았다. 자식의 신혼살림집에 방문한 부모님이 하룻밤 편히 묵을 공간도 없었다. 제대로 된 밥상을 차려드리지 못해 서러워 눈물을 흘린 적도 있었다. 그 어렵고 힘든 시절에 있었기에 부를 향한 갈망이 더욱더 강했고 맹렬했던 것 같다. 결혼한 후 우리는 각자 다니던 직장을 다녔다. 육아휴직을 하기도 했지만 지금도 여전히 아내가 직장생활을 이어가고 있으니 맞벌이로 산 지 십일 년이 다 되어간다. 그리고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순자산 삼십억 원의 자산가가 됐다. 매달 조금씩 늘어나는 자산을 기록해오다가 어느 날 삼십억 원이라는 금액을 확인했다.
자신의 총 자산에 영을 아홉 개 붙여 보았는가? 영이 아홉 개가 붙는다는 말은 적어도 자산이 십억 이상이 된다는 의미다. 우리의 자산이 영이 아홉 개가 붙는 것을 본 순간 그때의 감격과 흥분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다. 대한민국에 사는 사람이라면 최근 몇 년간 일어난 일을 기억할 것이다. 자고 일어나면 강남 집값이 몇억 원씩 뛰었다는 뉴스를 불과 몇 년, 몇 달 전의 이야기다. 누군가는 그 뉴스가 현실감 없는 이야기로 들렸을지도 모른다. 태어날 때부터 부자이거나 강남에서 사는 사람들한테나 해당하는 이야기지. 자신과는 무관한 이야기로 치부할지도 모른다. 그런데 현실감 제로의 일이 우리에게도 생겼다. 단지 자고 일어났을 뿐인데 수억 원의 자산이 늘어나 있는 그 경험을 우리가 한 것이다. 그렇다고 강남에 아파트가 있는 것은 아니다. 강남에 살고 있지도 않다. 그런데도 글을 쓰는 이 순간에도 자산은 계속 늘고 있다. 맞벌이, 가장 빨리 부자가 되는 방법 중 하나임은 분명하다. 돈의 힘이라는 것이 이런 것일까? 자산이 늘어나면서 우리는 자신감을 가질 수 있었다. 이제 다른 사람의 시선과 말에 주눅들거나 흔들리지 않는다. 삼십억 원의 자산을 모았다곤 하지만 경제적 자유를 누릴 정도는 아니다. 진정한 자유를 위해서는 앞으로 갈 길이 더 멀다. 삼십억 원이라는 숫자는 단순히 자산일 뿐이니까. 하지만 우리 부부만의 확실한 기준을 세우고 진정한 행복을 위해 어떤 소비를 해야 하는지에 선택하고 집중할 수 있었을 정도는 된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가정을 지킬 수 있고 더 이상 세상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지 않을 뚝심도 생겼다. 서점에 나와 있는 많은 재테크 책을 보면 화려한 성공담을 통해 재테크 비법을 알려준다. 우리는 여러 재테크 서적을 읽고 토론하곤 하는데 그 책의 저자들은 배우자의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는 점이 늘 의문이었다. 주식 저자도 배우자의 이야기를 하지 않고 부동산 투자도 성공한 사람도 상대 배우자의 도움이 어느 정도였는지를 말하지 않는다. 그들이 일군 부는 정녕 그 사람 혼자만의 힘으로 된 것일까? 이십일 세기 제사 차 산업혁명에 들어선 대한민국. 부를 향한 욕망은 더 뜨겁다. 많은 사람이 부자가 되기를 원한다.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대한민국에서 월급쟁이가 부자가 될 가능성은 낙타가 바늘구멍을 통과하기보다 어렵다. 부자가 되기 위해 맞벌이를 하는 게 아니라 먹고 살고 생존하기 위해 맞벌이를 선택한다. 우리가 사는 세상의 부의 패턴은 이전 세대가 축적해온 것과 전혀 다르다. 그러나 여전히 돈이 돈을 번다라는 이야기는 유효하다.
우리는 시대의 변화에 맞춰 변해야 한다. 이십 세기 재테크 방식, 정통적 경제관념은 버려야 한다. 띠끌 모아 태산이라고? 띠끌은 모아도 그저 띠끌일 뿐이다. 고정관념에서 탈피해 인플레이션을 인정하고 그에 걸맞는 경제 공부와 투자를 병행해야 한다. 맞벌이에 대한 고정관념도 탈피해야 한다. 부부가 함께 직장을 다니면서 열심히 일하고 아껴서 저축해야 부자가 된다는 것은 동화 속 이야기처럼 공허할 뿐이다. 젊었을 때 맞벌이를 하면 외벌이보다 빨리 돈을 모을 수 있으니 내 집 마련이 쉽다는 이야기는 이제 유언비어처럼 들린다. 그렇다면 맞벌이를 통해 부를 축적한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 돈의 속성은 참 희한하게 누구 손에 들어가느냐에 따라 변한다. 어떤 사람에게 들어가면 모래알처럼 빠져나가는가 하면 어떤 사람에게 들어가면 눈덩이처럼 불어난다. 음식을 만들 때 같은 재료를 갖고도 요리하는 사람에 따라 맛이 제각각이다. 돈을 모으는 것도 마찬가지다. 세상 사람들이 돈을 버는 방식은 제각각이고 부의 정도도 다 다르다. 우리나라의 맞벌이 가정이 많아도 자산 형성 정도가 다 다른 이유다. 부자가 되려면 지금 당장 부부가 함께 재테크를 시작하라. 우리는 둘 다 평범한 집안에서 태어나서 자랐다. 사회에 진출한 지금은 평범한 직장인으로 맞벌이하는 삼십 대 부부다. 우리가 여기까지 오는 데는 운도 적잖이 작용했다. 우리가 분명히 목표로 설정하고 매진하면서 계획했던 것보다 빠르게 성과를 이룬 부분도 있다. 그 덕분에 앞으로 이어질 우리 인생을 좀 더 낙관적으로 바라보게 됐고 미래의 행복을 꿈꿀 수 있게 됐다. 젊을 때 좀 더 빨리 부자가 되어 남은 인생을 더 의미 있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하게 됐다. 우리와 같은 소망을 가진 맞벌이 부부들을 위한 응원과 지지를 위해 이 책을 세상에 내놓는다. 결혼 십일 년 차인 우리가 이 책을 쓰기로 한 것은 결혼을 앞둔 연인과 맞벌이 부부들에게 우리의 경험을 들려주기 위해서다. 요즘은 경제 호불호를 막론하고 맞벌이하는 이들이 많다. 젊은 부부일수록 남편도 아내도 똑같이 경제활동을 한다. 아침에 일어나 각자의 일터로 출근하는 일상이 반복된다. 비록 서로의 일터는 달라도 피로의 무게는 비슷할 것이다. 퇴근 후에는 가정으로 돌아와 남편과 아내의 역할을 이어가야 한다. 힘든 하루하루를 버텨내며 살아가는 것이다. 하지만 맞벌이 부부에게 같은 목표를 향한 열정이 있다면 젊어서 고생은 열정 넘치는 모험이 될 수도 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먹고 살기 위해 아주 조금 나은 삶을 살기 위해 맞벌이하는 것이 아닌 빠르게 더 많은 자산을 축적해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맞벌이 재테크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는 직장을 다니는 맞벌이에 그치지 않았다. 제일 먼저 가게 전반적인 부분을 함께 관리하며 목표를 세우고 목표치를 달성하기 위해 함께 노력했다. 함께 원했기에 함께 얻었으며 그 과정을 함께 했기에 같은 경험을 쌓았다. 이것이 바로 이 책에서 말하는 맞벌이의 핵심이다. 내가 돈을 벌어올 테니 너는 돈 관리나 잘해. 내가 번 돈은 내가 관리할 게가 아닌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 얼마나 더 많은 돈을 어떻게 벌어야 할까? 라는 질문을 던지고 그에 맞는 해답을 찾기 위한 여정을 함께하는 것이 진정한 맞벌이다. 가끔 기성세대들이 젊은 부부들에게 이상한 조언을 하기도 한다. 뱁새가 황새를 따라가면 가랑이가 찢어지니 월급이나 차곡차곡 모으면서 주어진 삶에 만족하고 사는 것이 세상 이치라면서 말이다. 이런 말은 그 누구에게도 희망을 주지 못한다. 자극도 동기부여도 되지 않는다. 이러한 조언을 굳게 믿고 실천한다면 현실에 안주하게 되고 세상의 흐름에 도태되는 삶을 살게 될 수도 있다. 이 책은 맞벌이를 하지만 수입과 자산이 좀처럼 늘지 않아 고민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위해 우리 부부의 경험과 노하우를 담는 데 주력했다. 이를테면 맛에 대한 자신감으로 요리의 레시피 책을 공개하듯 말이다. 이 책에서 우리가 공개한 맞벌이 부부 재테크를 각자 자신들의 경제 상황에 맞게 보완하고 수정해서 새로운 방법을 찾는다면 더할 수 없이 기쁠 것이다. 아울러 이 책을 읽고서 맞벌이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고 부부의 공통된 목표를 세우며 부부가 함께하는 재테크의 길을 발견해 경제적 자유를 얻는 사람이 많이 나오길 기원한다. 특별히 젊은 부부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이 있다. 이왕 부자가 되고자 결심했다면 하루라도 빨리 부부가 함께 두 손을 맞잡고 부자가 되는 길을 선택하라고. 이 책이 예비 부부와 맞벌이 부부들에게 희망을 안겨주길 바라며 우리 부부도 새로운 각오를 다진다. 모두에게 성공을 기원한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홍사장 김여사. 일 장 같은 목표를 향해 가야 더 빨리 갈 수 있다. 일. 맞벌이의 딜레마. 할 것인가 말 것인가. 당연한 말이지만 맞벌이는 외벌이보다 경제적으로 빨리 자립할 가능성이 크다. 맞벌이는 말 그대로 한 사람이 아닌 두 사람이 벌어들이는 월급, 즉 한 달에 두 번 들어오는 월급인 셈이다. 두 사람의 경제활동으로 월급이 들어오는 두 개의 통장은 결혼한 부부 중 맞벌이하는 가정에서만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 하지만 이것도 부부가 경제 공동체가 되기로 합의한 가정에서나 가능한 일이다.
미혼일 때 각자의 급여 통장으로 들어온 액수에 비해 결혼한 후 맞벌이하며 들어오는 돈의 액수는 분명 늘어날 수밖에 없다. 당연히 결혼 전에 두 사람이 경제 공동체로서 함께 장래 계획과 목표를 정해야 한다. 두 사람의 사랑이 너무 뜨거워 아직 현실 감각을 일깨우지 못했다면 이 부분부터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한다. 한 달 동안 직장에서 열심히 일한 대가로 각자 월급을 받았다면 부부로서 연을 맺고 가정을 꾸린 다음에는 경제 공동체로서 운명을 함께할 것은 당연지사다. 두 사람은 장래 계획과 목표를 분명히 정한 후 월급을 관리하고 운영해야 한다. 이것은 우리 부부도 결혼 전에 충분히 이야기해야 할 부분이었다. 그러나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우리는 현실을 직시해야 했다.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현실은 달라도 너무 달랐기 때문이다. 결혼으로 두 사람의 월급이 한 가정으로 들어오니 자산도 그만큼 늘어날 줄 알았다. 맞벌이를 하기로 한 것도 이러한 이유 때문이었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허리띠 졸라매면 우리가 바라던 금융자산을 가질 수 있을 거라 기대했다. 하지만 이것은 기대일 뿐이었다. 아이가 태어나자 각자 직장 생활을 하느라 정신없이 살다 보니 우리가 생각했던 맞벌이의 목적은 희석되고 하루하루 버텨나가는 데 급급했다. 차곡차곡 모일 것 같았던 두 사람의 월급은 좀처럼 쉽게 모이지 않았다. 아이와 같이 하지 못하는 미안한 마음을 달래기 위해 또 직장 생활에 충실하기 위해 우리는 현실과 타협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매달 마이너스가 되지 않으면 다행이었다. 우리는 현상을 유지하고 직장 경력을 쌓으면서 시간 버티기에 치중했다. 그때 빨리 알아차렸어야 했다. 맞벌이하면서 수입을 늘리고 더 빨리 자산을 늘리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는 것을. 삼십억을 모으는데 생각보다 긴 시간이 필요하지 않다. 모든 맞벌이 부부들에게 부족한 것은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다. 그들은 분명 행복하기 위해 직장에 나가 열심히 일하고 그 대가로 월급을 받는다. 돈을 벌어야 사랑하는 가족들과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맞벌이하는 많은 부부들은 빨리 돈을 벌어서 경제적인 자유를 얻고자 한다. 돈을 빠르게 벌면 하루라도 더 빨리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이 그들을 참고 견디게 한다. 우리 역시 맞벌이의 진정한 의미인 더 많은 수입을 얻고 더 빨리 자산을 축적한다에 집중했다. 그 목표를 향해 우리의 생각과 생활을 맞추며 매진했다. 우리는 부동산 투자를 맞벌이의 한 축으로 활용했다. 현재 결혼 십일 년 차인 우리는 여전히 맞벌이하고 둘이 월급을 받을 때보다 더 많은 자산을 축적하고 있다. 나는 직장에 이천팔 년에 입사한 이후로 지금까지 거의 쉼없이 일해왔다. 아내는 이천칠 년에 입사한 뒤 육아로 몇 년 쉴 때를 제외하고는 계속 일하고 있다.
결혼 당시 아내의 소득은 세후 백팔십, 나는 사백만 원이었다. 양가의 도움 없이 신혼을 시작했던 우리는 결혼 십일 년 차인 지금 약 삼십억 원의 자산을 모았다. 이 자산은 결혼 후 우리의 소득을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았을 때 가정한 자산 칠억 원보다 약 네다섯 배나 더 많은 자산이다. 결혼 초 맞벌이 할 때와 비교해 현재 당신의 살림살이는 나아졌는가? 여전히 뚜렷한 진전이 없다면 전반적인 재무 상태를 점검해야 한다. 현상 유지에 머물고 있다면 현재 수준에 만족하지 말고 괄목할 만한 성장을 계획해야 한다. 막연하고 허황된 꿈을 꾸라는 것이 아니다. 당신도 우리 부부처럼 삼십억 원 자산을 불릴 수 있다. 우리가 해냈듯이 누구라도 할 수 있다. 우리는 양가에서 지원받은 돈 한 푼 없이, 로또 당첨 없이 오로지 맞벌이 월급과 맞벌이 투자만으로 자산을 일궜다. 이 자산을 일구기 위해 약 십일 년이란 시간이 소요됐지만 실제로 밀도 있게 노력했던 시간은 몇 년이 채 되지 않는다. 처음 사 년은 맞벌이로 소득이 늘어나 멋모르고 돈을 써댔던 시간이고 나머지가 지난 허무했던 사 년을 정리하고 우리가 맞벌이하는 이유와 목적을 기억하며 노력했던 시간이다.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는 끊임없는 관심과 노력을 하고 있었기에 그때 찾아온 기회를 잡을 수 있었다. 우리가 겪어보니 돈을 모으고 자산을 불리는데 생각보다 긴 시간이 필요하지 않았다. 돈이라는 책에서 저자인 보도 셰퍼는 경제적 자유를 얻는데 칠 년이면 충분하다고 말했었다. 우리 부부의 지금까지의 경험을 되돌아보면 보도 셰퍼의 말이 완전히 불가능한 일도 아니다. 돈을 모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주위를 둘러보라. 우리 주위에는 돈을 벌 수 있는 수많은 방법이 있다. 최근 몇 년간 부동산, 주식, 가상화폐 등의 가치가 상승하면서 수많은 부자가 새로 탄생했다. 한편으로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디지털 마케터, 쇼핑몰 등으로 억소리 나는 수입을 창출하며 부자의 길을 걷는 사람도 있다. 그래서 삼십억 원의 자산을 모으는 길이 부동산 투자만이 유일하다고 말하지는 않겠다. 돈을 벌 수 있는 여러 방법 중 우리는 부동산 투자를 선택했을 뿐이다. 부부가 항상 함께했기에 삼십억 원을 모을 수 있었다. 지난날을 돌이켜보면 우리는 항상 무언가를 함께했다. 청소를 함께하고 식사를 함께할 뿐만 아니라 같은 꿈을 꾸고 같은 목표를 세워 함께 도전했다. 그리고 지금 이 책도 함께 쓰고 있다. 결혼이라는 형식을 통해 두 남녀가 가정을 이루면서 경제력을 키운다는 것은 꿈을 같이 하는 것과 같다. 같은 목표를 가지고 산다는 것은 큰 축복이 아닐 수 없다. 단순히 같이 돈을 번다는 것에 그치지 않고 부자의 꿈을 같이 꾸는 것이기에 그렇다.
우리는 함께 목표를 설정하고 함께 계획을 짜고 함께 실행했다. 우리는 함께하면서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워줬고 누구보다 각자의 장점을 잘 알기에 서로 격려하면서 분발했다. 둘이 함께하면서 멈추지 않고 계속 도전할 수 있었고 더욱 간절한 마음으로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다. 맞벌이 부부에게 누가 가장이냐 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다. 한 가정을 책임진 두 사람이기에 공동 운명체다. 누가 더 많은 책임을 졌는가를 따지는 것도 무의미하다. 맞벌이하기에 더더욱 서로를 존중해야 한다는 것을 잃지 않았다. 돈을 번다는 이유로 가족들과 관계를 소홀히 하지 않았으며 가족이란 공동 운명체가 있기 때문에 서로에게 더 소중한 존재임을 환기했다. 그리고 지금은 아이들과 더 많은 시간과 추억을 나누면서도 돈을 벌고 또 불리고 있다. 혼자 자산을 불리기는 힘들다. 일정 금액 이상의 자산을 모으려면 조력자가 있어야 한다. 그 조력자가 부부라면 더할 나위 없이 좋다. 부부만큼 좋은 경제적 파트너는 없기 때문이다. 부부가 맞벌이 한다면 이미 좋은 파트너를 구한 셈이다. 그러므로 맞벌이 부부라면 서로 감사해야 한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끌어주고 밀어주는 파트너가 있어야 하는데 세상에서 가장 좋은 파트너와 이미 살고 있지 않은가? 맞벌이 부부라면 큰 부자가 될 가능성에 한 발짝 더 가까이 다가서 있다. 그러니 지금부터 모든 일을 함께 해야 한다. 반드시 함께해서 실행력을 제곱으로 높이고 시너지를 최고로 낼 수 있어야 한다. 이 세상에 태어나 수많은 사람들 중에 부부로 인연을 맺어 공동 운명체가 된 특별한 사람. 이 두 사람이 경제 공동체를 꾸리면서 같은 목표를 품고 같은 꿈을 꾼다는 것이 서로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꼭 느껴봤으면 한다. 이것은 부부에게 가능한 일이다. 아무리 친한 친구라 하더라도 나를 챙겨주는 회사의 상사라도 같은 꿈을 꾸는 것은 어렵다. 설령 같은 꿈을 꾸더라도 그 결과를 공유하거나 나눌 수는 없다. 하지만 지금 내 옆에 있는 또는 앞에 함께할 배우자라면 가능하다. 같은 꿈을 생생히 꾸고 실행한다면 이미 계획했던 것보다 더 빨리 목표를 이룰 수 있다. 이. 한 달에 두 번 들어오는 월급인데 왜 돈이 안 모일까? 여성의 교육 수준과 사회 참여도가 예전과 다르게 높아지면서 여성이 경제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분위기가 자연스러워진 지 오래다. 아내도 당연히 어릴 때부터 결혼한 여자도 사회에 나와 일해야 한다고 부모님께 가르침을 받았다. 아내의 주변 친구들도 그렇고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 부모님의 가르침과 사회적인 변화 속에서 아내는 학창시절부터 결혼하고 나서도 부부가 함께 경제적 활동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었다. 다만 그때는 그것이 직장에 다니며 맞벌이 한다는 것으로 그쳤지만 말이다.
결혼 전에는 각자의 수입을 관리하다가 결혼하면서 아내가 우리 부부의 수입과 지출을 혼자 관리하던 때가 있었다. 언젠가 아내는 그때의 심정을 갑자기 부자가 된 기분이었다고 고백했다. 수입이 두 배가 넘게 늘어났으니 그런 기분이 들 법도 했을 것이다. 나라도 그런 기분이 들었을 테니까. 늘어난 수입을 잘 관리해서 빨리 자산을 불리고 싶은 부부의 욕심도 커졌다. 특히 아내는 더욱더 열성적으로 서점에 가서 맞벌이 재테크 책을 골라 읽었다. 책에 나오는 대로 통장을 쪼개고 펀드를 이용한 분산투자, 만약을 대비한 보험, 생애 주기별 적금과 연금을 들었다. 어떻게든 하루라도 빨리 목돈을 모아볼 요량으로 애를 쓴 것 같았다. 왜 그렇지 않았겠는가? 주위 사람들이 우리 부부에게 덕담처럼 하는 이야기가 있었다. 아이가 태어나기 전에 돈을 모아야 한다라고. 우리는 그 생각에 동의했다. 그래서 한 푼이라도 더 빨리 모으고 싶은 마음은 더 갈급해졌다. 하지만 여러 노력을 했음에도 돈은 생각처럼 쉽게 모이지 않았다. 둘이 버니까 혼자일 때보다 돈을 모으기 쉬울 것 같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았다. 둘이 번다는 이유로 오히려 돈에 대한 감각이 무뎌졌다. 게다가 직장생활을 한다는 점을 내세워 열심히 일한 자신에 대한 위로 비용도 선뜻 지출했다. 결혼 후 처음으로 외벌이가 시작된 것은 첫째 아이를 낳고 아내가 육아휴직을 시작하면서였다. 아이에게 집중하기 위해 경력을 단절하며 시작한 육아휴직이었지만 아내는 단 하루도 마음 편하게 아이만 키울 수 없었다. 휴직수당이 나왔지만 이전 소득보다 많이 부족했고 육아에 들어가는 비용도 만만치 않았기 때문이다. 나날이 씀씀이가 커지고 매달 적자가 나는 통장을 바라보면서 아내는 한숨을 쉬었다. 아내는 그때마다 육아에 온전히 집중하기보다는 빨리 일을 시작해 돈을 벌어야겠다고 했다. 기저귀값, 분유값, 한 달에 쏠쏠찮게 고정지출로 나가면서 돈에 대한 걱정도 커져만 갔다. 아이가 눈앞에서 재롱을 부리는 모습을 보다가도 이 아이를 키우려면 빨리 돈을 벌어야겠다며 조급한 마음이 앞서는 듯했다. 법적으로 육아휴직을 보장하고 있지만 당장 생활비가 아쉬워 복직을 서둘러 하는 여성들을 주변에서 많이 봤다. 경제활동을 멈추고 아이를 키우다 보면 남편이 어떠한 말도 하지 않았음에도 은근히 남편의 눈치를 보게 되고 남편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에 예민해진다. 당장 경제적 수입이 없어지면서 그에 따라 자존감도 낮아지는 것 같다. 아내도 출산으로 잠시 일을 쉬고 있었을 뿐인데 경제활동이 사라지자 자존감 떨어지는 게 느껴졌다. 더 나아가 자신을 위해 돈을 쓰는데 매우 인색해졌다. 특별한 이유 없이 자신감과 자존감이 같이 낮아졌다.
나는 아내에게 지금까지 한 번도 같이 돈을 벌자며 눈치를 준 적이 없다. 그런데도 아내는 남편 혼자 버는 것에 초조해했다. 빠듯한 생활비와 낮아지는 자존감을 버티지 못한 아내는 결국 첫 번째 육아휴직 기간을 다 채우지 못하고 복직했다. 하지만 그녀의 생각과는 달리 막상 복직하고 나니 상황은 더 힘들어졌다. 돌도 되지 않은 아이를 어린이집에 맡기면서 매일 아침 눈물을 쏟아야 했고 어린이집에 아이를 맡기고 돌아서기가 무섭게 직장에 늦지 않기 위해 목숨을 건 레이스를 해야 했다. 게다가 아이를 부모의 손으로 키우지 못하고 함께하지 못하는 미안함을 돈이나 물건으로 해결하려고 했다. 우리는 직장에서는 업무로 치이고 퇴근해서는 가사와 육아에 지쳐 재테크는 나몰라라 방치했다. 어차피 평생 돈을 벌 텐데 잠시 신경 쓰지 않는다 해도 상관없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는 더 지쳐갔다. 분명히 많은 것을 희생해가며 둘이서 돈을 벌고 있는데 돈은 통장에 도통 쌓이지 않았다. 무엇보다 전혀 행복하지가 않았다. 평생 이렇게 살 수 없었다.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일을 하는데 하루를 버티고 월급날을 기다리는 생활의 연속일 뿐이었다. 이렇게 살려면 도대체 우리가 왜 이 고생을 하며 돈을 벌고 있는지 허무해졌다. 분명히 둘이 같이 돈을 번다면 더 많은 수입이 있고 더 빠른 자산의 상승이 있어야 한다. 그런데 우리는 자산의 좀처럼 늘지 않았고 몇 년째 같은 자리에 머물렀다. 우리는 그제야 맞벌이 재테크 전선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무언가 새로운 돌파구를 찾아야 했다. 우리는 무엇이 잘못됐는지 점검하기 위해 머리를 맞댔다. 어떻게 해야 더 많은 수입을 얻고 더 빠르게 자산을 늘릴 수 있을까? 오늘 미라클 독서는 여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